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나쌤입니다. 이번 시간에 전치사랑 접속사예요. 전치사랑 접속사요. 여러분들 일단 쌤이 제목에는 뭘 써줬냐면 despite와 although 구분한다라고 했었죠. despite랑 although랑 차이점이 뭐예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쌤 제자들 중에서도 쌤이랑 같이 공부를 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쌤이 맨날 얘기를 하는데 이거 despite야 although야 그랬으면은 이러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아직까지 계속 개념을 못 잡고 헷갈리니까 그런 거죠. 바로 가봅시다. 일단은 전치사라는 거랑 접속사라는 거랑 여러분들이 구분을 할 수가 있으셔야 돼요. 자, 전치사라는 거는 뭐냐면요. 전치사라는 거는 이 전자가 앞전자 써가지고 앞에 위치해 있는 품사다 해가지고 전치사가 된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어요? 어, 품사 중에 전치사라는 애가 있는데 걔는 위치가 어디다? 앞이다. 그러면 어디 앞인지 알아야겠죠? 어디 앞이냐면 명사. 명사가 있어요. 뭐라고요? 명사요. 혹시 이거 들었는데 선생님 명사가 뭐예요? 이러는 분들은 명사를 듣고 오셔야 돼요. 자, 명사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이름을 나타내는 품사인데 전치사는 명사랑 같이 붙어 다니고요. 얘네들은 커플이에요. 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하트 너무 이상하게 그렸는데? 그래서 전치사랑 명사랑 이렇게 있을 때 얘네들은 항상 붙어 다닌다고 했죠. 항상이니까 쌤은 얘를 어떻게 표시를 하냐면 얘를 알을 낳는다고 해요. 알을 낳아서 어디에다가 놔? 둥지에다가 놓으면 되겠죠. 이렇게 전명구를 이렇게 처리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전명구, 전명구, 그래서 천명구 이렇게 구가 탄생이 되는 거죠. 헉, 이해됐어요? 선생님, 구가 뭐예요? 구라는 거는 단어랑 단어가 합쳐진 게 구다라고 얘기가 되죠. 그래서 전명구 이렇게 붙는데 예를 들어가지고 여러분들 알기에 누가 있죠? 그런 거 있잖아. 뭐 to, 예를 들어서 to the hospital 하면은 이거 hospital 정도는 알겠죠? 어디예요? 병원이죠. 그러면은 병원으로, 뭐뭐으로 라고 해석이 되는 애가 전치사고 뭐으로? 병원으로. 그래서 요렇게 들어가는 애가 전명구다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to the hospital 자체가 전명구예요? 네. 그래서 전치사는 명사 앞에 붙었죠? 그리고 해석이 명사가 들어갈 자리는 항상 남겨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명사가 들어갈 자리를 뭐뭐라고 빠뜨려 놔요. 그래서 너희가 해석을 했을 때 어? 얘는 무슨 뜻이야? 뭐뭐로인데? 품사가 아 전치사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요렇게 들어가고 또 하나만 더요. 뭐 예를 들어서 into the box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은 into가 해석 자체가 뭐뭐 속으로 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into the box, 박스 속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이해돼요? 이게 바로 전명구예요, 여러분. 그리고 또 하나 더, 지금 얘랑 얘랑 비교를 하려는 거기 때문에 접속사를 들어갈게요. 접속사는요, 이 뭐냐면 접속시키는 거야. 뭐냐면 쌤이 그 표시를 세모로 하거든요. 이렇게 세모로 표시가 되는 접속사는 이어주는 애예요. 본드 같은 애죠. 본드 이렇게 딱 붙잖아, 그쵸? 얘랑 얘를 본드로 붙이면 이렇게 딱 붙죠. 그래서 접속사는 뭐 예를 들어서 단어랑 단어를 연결을 해주기도 하고요. 얘가 접속사다라고 했을 때 단어랑 단어를 연결을 해주는 게 바로 누구다? 접속사다. 그리고 또 누구? 구. 아까 구 있었죠? 단어랑 단어로 이어진 게 조금 더 커진 덩어리가 구라고 했었죠? 그때 구와 구를 이어주는 것도 접속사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있는 거를 뭐라 그러죠? 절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 절, 조금 더 커진, 덩어리가 커진 절과 절도 이어주는 요런 역할을 해주는 게 접속사인데, 잘 들어요, 여러분. 얘 있잖아. 전명구는요, 이렇게 단독으로 있죠. 얘는 어 나는 명사만 있으면 돼 해가지고 둘만 있어요. 근데 얘는 항상 누구랑 누구를 붙여주는 역할이며, 여러분들한테 가장 많이 물어보는 건 뭐냐면요, 접속사 뒤에 누가 오는지를 물어봐요. 봐봐 얘들아, 잘 봐봐봐. 얘 단어랑 누구를 연결했죠? 단어를 연결했죠. 똑같은 애죠. 구랑 누구를 연결했죠? 구를 연결했죠. 똑같은 애죠. 절이랑 누구를 연결했죠? 그치, 절이랑 연결했죠. 똑같은 애죠. 앞에 있는 애, 뒤에 있는 애 똑같은 애를 연결을 해주는 게 바로 누구다고? 그치, 접속사라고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전명구와 접속사를 왜 자꾸 그렇게 물어보느냐? 얘는요, 그 시험 포인트가 어디냐면 전명구와 접속사가 뜻이 똑같은 애들이 있어요. 어, 뜻이 똑같아요? 네, 똑같아요. 뜻, 뭐뭐 동안에 이렇게 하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접속사 뒤에 특히 절이 오는 애들 있죠. 절이 오는 애들을 전치사랑 묶어가지고 같이 물어봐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은 아니 너희가 이렇게 지금 딱 보면 생김새가 전혀 다르니까 지금은 전혀 잘 구분이 되죠, 그쵸? 어. 근데 이거를 학교 시험에서 맞닥뜨리면은 응? 하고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몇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까 잠깐 멈춰가지고 이해를 좀 하고 넘어오세요. 본격적으로 전치사와 접속사 차이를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으로 나눠지는 전치사와 접속사, 뭐뭐 이후로라는 뜻으로 나눠지는 since와 since, 그 다음에 as as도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어 선생님 잠깐만요. 이거 잘못 쓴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일단은 봅시다. 자, despite와 although가 있어요. 얘네들은 똑같은 뜻을 가지고 있어서 모양도 똑같다고 생각을 했으나 모양이 달라요. 자, despite 하면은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라고 했죠. Your love. 자, 너의 사랑이라는 뭐만 있어요? 명사만 있죠. 그럼 뭐로 들어가는 거야? 너의 사랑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 되는 것임. 이해됐어요? 뒤에는요, 완전 끊겨서 주어 동사 목적어 해가지고 나는 좋아하지 않아 너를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완전 별개의 문장이죠. 얘는 지금 명사만 들어갔고 주어 동사 목적어가 이어진 게 아니에요. 이해됐나요? 어, 그래서 너의 사랑에도 불구하고 너가 사랑을 많이 주지만 응 꺼져 이렇게 한 거야. 이해됐죠? 그 다음에 밑에 거 although your love is big 얘랑 좀 비슷한 맥락인데 비록 너의 사랑 똑같은 애인데 이번에는 주어 자리로 온 거야. 너의 사랑이 is big 크지만 근데 꺼져주길 바래. 나는 널 좋아하지 않아. 이렇게 들어간 거죠. 그래서 여기는 지금 주어 동사이기 때문에 품사가 뭐로 들어가는 거예요? 얘는 그래서 접속사가 됨. 선생님 왜요? 뒤에 주어 동사가 맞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뜻 가지고 물어보는 게 뭐냐면 이거 despite냐 although냐 물어보는 거는요. 뒤에 오는 애가 명사면 전명구고 주어 동사면 접속사인데 니 그거 파악할 수 있니? 라고 하는 거죠. 이거를 아무것도 모르고 흐흐 although your love 전명구 이렇게 하면은 뒤에 있는 동사가 붕 떠버리죠. 뭔 말인지 이해됐죠? 그래서 그렇게 파악을 하는 거예요. 이런 거는 뭐뭐에도 불구하고 despite 이렇게 외워버리면 절대로 풀지 못하는 문장이에요. 문제예요. 뒤에 있는 문장의 이해를 해야 돼요. 밑에 거. 자, since last night 하면은 지난 밤이라는 명사 이후로 알랐죠? 전명구죠? 지난밤 이후로 it is cold 뭐하다? 춥다 라고 얘기를 한 거죠. 보통 뭐뭐 이후로라고 할 때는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현재 완료 시제를 좀 많이 쓰지만 이건 일단은 요거 파악하느라고 그냥 단순 시제를 썼어요. 밑에 거 since you came back 어? 너가 came back 돌아왔다, 다시 돌아왔다 이렇게 있네요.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이건 동그라미를 칠 수가 없겠죠. 얘는 접속사죠. 이해되나요? 어. 자, 이거 아까는 똑같은 뜻으로 전처, 전치사, 접속사가 나뉘었을 때 모양도 완전 바뀌었는데 지금은 똑같은 뜻인데 똑같은 단어로 다른 품사가 있는 거예요. 이런 것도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됐죠? 어. 그래서 너가 돌아온 이후로 나는 happy, 기뻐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밑에 거요. As your friend, 너의 친구로서, 그치, 전명구 들어간 거죠. 명사만 있으니까. I have to tell you something. 요거는 살짝 그 형식을 들여다본다면 나는 have to tell, 얘기를 해줘야 돼. 너에게 무언가를 해서 이렇게 보이는 거죠. 이해됐죠? 어. 그래서 야, 내가 네 친구니까 하는 얘긴데 네 친구로서 무언가를 얘기를 좀 해줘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사실 너 굉장히 못생겼어. 이렇게. 그 다음에 밑에 거요. As 여기서 마찬가지로 아까랑 똑같이 들어갔으나 I am이 있죠. 그래서 주어 동사가 있기 때문에 헐레벌떡 무슨 도형을 그려야 돼? 그치, 접속사 세모 표시가 돼야겠죠. I am your friend. 내가 네 친구다. 내가 네 친구이기 때문에. As는요, 해석이 굉장히 여러 가지예요. 뭐뭐 때문에 라는 뜻으로 들어가요. 내가 네 친구이기 때문에 나는 너에게 무언가를 얘기를 해줘야겠다. 네 못생겼어. 이렇게 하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렇게 들어가는 거야, 여러분. 이거 외우기만 해가지고는 못 풀겠죠, 그쵸? 어, 문장의 구조를 파악을 해줘야겠죠. 이해됐나요? 이런 식으로 그 뭐뭐 동안에 라는 뜻으로 during 전치사, while 접속사 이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꽉 잡아둬야 나중에 문법에서 흔들리질 않겠죠, 그쵸? 어. 그래서 요렇게 as를 물어본다라고 이렇게는 안 물어볼 거예요. 얘는 이렇게 물어보지. 이게 왼쪽에 있는 despite냐 오른쪽에 있는 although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눠서 물어보는 거 있죠. 이 막 A번 이렇게 물어보기는 하는데 여기 있는 애는 그 품사를 물어보죠. 다음 중 이 밑줄 친 뭐 삼 번의 쓰임과 같은 것은 다른 것은 이렇게 물어보니까 항상 뒤의 구조를 해석을 잘 해보셔야겠죠. 자, 그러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하나 꾹 누르고 가시고 다음 문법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넘어오세요.